부모님 입장에서는 아, 나 그래도 불안한데 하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딱 이 시간에 딱 이걸 해야지 정상 발달이고 늦어진다고 해서 이상한 거는 아니에요.
예, 원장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육아 커뮤니티에 들어가 보면 하루에도 정말 많이 올라온 질문이 우리 아이 발달이 느린 것 같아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아이 셋을 키우시는 소아과 전문의로서 이런 부모님들께 가장 먼저 어떤 말씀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안녕하세요, 닥터맘입니다. 피디님 말씀처럼 많은 부모님들이 걱정을 하시는 부분인데요. 제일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너무 미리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예요.
아, 그래도 괜찮을까요?
네, 물론 걱정되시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되죠. 네, 우리나라가 영유아 검진 제도가 정말 잘 돼 있어서 대부분의 경우는 그 검진만으로도 충분히 발달 이상은 체크를 할 수 있어요.
그럼 말씀하신 거에 따르면 영유아 검진만 잘 받으면 굳이 따로 발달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실까요?
네, 맞아요. 왜냐면 영유아 검진에서 여러 가지 발달 분야를 다 체크를 해주거든요. 하지만 분명 부모님 입장에서는 아, 나 그래도 불안한데 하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각 발달 영역별로 꼭 아셔야 되는 핵심 내용하고 이럴 때는 정말 검사가 필요하다 이런 기준을 명확하게 좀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말씀 한번 좀 부탁도 될까요?
먼저 발달에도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 눈에 띄고 처음 발달하는 거는 대근육이에요. 이 대근육 발달을 딱 설명을 드리면 먼저 삼, 사 개월 되면서부터 목을 가누고 사, 오 개월 되면 뒤집기 시작하고 육 개월 되면 혼자 앉고 팔 개월 되면 기고 십이 개월 되면은 혼자 딱 설 수 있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딱 이 시간에 딱 이걸 해야지 정상 발달이고 늦어진다고 해서 이상한 거는 아니에요. 예를 들면 뒤집기를 안 했던 아기가 바로 배밀이를 하고 있으면 이미 뒤집기를 할 수 있는 건데 넘어간 거기 때문에 다음 단계를 잘 해내면 문제가 없는 걸로 봅니다.
그럼 단계를 좀 건너뛰어도 괜찮은 거군요. 그럼 혹시 대근육 발달이 유독 늦는 아이들의 특징 같은 건 있을까요?
진료실에서 보면 보통은 몸무게가 좀 나가는 아가들이 조금씩 늦는 경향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개인차가 정말 커요. 근데 이제 소아과 의사로서 이거는 꼭 확인을 해야 된다 보는 red flag sign이 있는데요. 사 개월 지나도 목을 만약에 못 가누거나 팔 개월인데 혼자 앉지 못한다. 요거는 좀 꽤 많이 늦은 거라 진료를 꼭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저희가 돌잔치 때 이제 가보면 못 걷는 아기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이것도 걱정해야 될까요?
네, 이게 저희 애 셋은 다 돌잔치 때 못 걸었거든요. <laughs> 돌 때 못 걷는 애기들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제 진료실에서도 꼭 못 걷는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는 십오에서 십팔 개월까지는 기다려 보세요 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 대신에 저는 꼭 이걸 물어봐요. 혼자 걷지는 못해도 누워있다가 혼자 앉을 수 있나요? 또는 혼자 잡고 설 수 있나요? 요 정도의 근력이 있는지를 꼭 체크하고 진료실에서도 근력이 떨어지지 않는지 정도는 체크를 하거든요. 이게 만약에 다 되는데 못 걷는다면 대부분은 겁이 많아서 아직 손을 놓지 못하고 못 걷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대근육 발달은 지능하고 전혀 관련이 없어요.
저는 우리 애들이 못 걸었을 때도 괜찮아, 머리가 나쁜 건 아니니까 <laughs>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부모님들은 아이의 속도를 좀 믿고 지지하면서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또 다른 부분에서 말씀해 주실 부분이 있으실까요?
그 다음 부분은 소근육 발달인데요. 이거는 대근육하고 다르게 정말 중요해요. 뇌가 발달을 해야 태어났을 때 이렇게 쥐고 있던 손을 펼 수 있게 되고, 그러면서 팔을 뻗고 물건을 잡을 수 있게 되거든요. 만약에 삼 개월이 지났는데도 아기가 누워있는 동안에 계속 주먹만 꽉 쥐고 있다 그러면 중추신경계 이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진료를 보시는 게 좋고요.
그럼 혹시 소근육 발달을 돕는 놀이는 어떤 게 있을까요?
뇌 발달을 돕고 싶으면 손을 쓰는 놀이를 많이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예를 들면은 돌 이전에는 삼킬 수 없는 큰 물건들을, 요런 작은 물건들인데 삼킬 수 없는 큰 물건들이 좋고요. 이쪽으로 옮기는 놀이를 해주거나 또는 이렇게 자꾸 만질 수 있는 촉감 놀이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여러 가지 촉감이 있는 천 여러 가지를 준비해서 놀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십오 개월부터는 손을 쓰는 게 발달이 되니까 블록 쌓기나 스티커 놀이, 또 두 돌부터는 그릴 수 있게 되니까 직선 그리기 같은 놀이를 해주시는 게 아주 효과적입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궁금한 부분이 우리 애가 왜 말을 안 할까요? 라는 질문도 정말 많이 하잖아요.
네, 언어 발달이 사실 제일 많이 고민을 하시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언어 발달을 할 때는 돌쯤에는 제일 중요한 핵심은 수용 언어거든요. 즉 말을 몇 마디를 할 수 있냐, 이 단어를 말할 수 있냐 보다는 얼마나 말을 지금 잘 알아듣고 있냐가 십오 개월까지는 훨씬 중요한 지표예요.
그럼 얼마나 잘 알아듣고 있느냐, 이거를 어떻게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건 말로만 지시해보는 건데요. 우리가 무심코 손빛이나 눈빛으로 힌트를 많이 주거든요. 예를 들면은 보통 냉장고 문을 열면서 물 마실래? 이렇게 얘기하면 대부분은 다 눈치코치로 애기들이 알아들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어머니들이는, 어머니들께서는 어, 우리 애기가 말 알아듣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꼭 말로만 아빠한테 리모컨 갖다 주세요, 이렇게 순수하게 말로만 해서 이 말을 실행할 수 있는지 체크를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십오에서 십팔 개월까지 이렇게 말을 다 못 알아듣는 것 같다 라는 게 있으면 지연을 의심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원장님은 아이 셋을 키우셨잖아요.
<laughs> 네.
원장님만의 특별한 언어 발달 팁이 있으실 것 같거든요.
네, 일단은 뭐 우리도 영어 배울 때, 어른도 영어 배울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듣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첫째 키울 때도 힙시트에 애를 안고 다니면서 모든 말을 다 했어요. 뭐 예를 들면 이제 우리는 기차를 탈 거고, 기차를 타는 이유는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뭐 서울로 가는 기차를 타는 거고, 뭐 이렇게 설명을 일일이 다 해줬고요. 또 어, 나 지금 쉬 마려서 화장실에 갈 거야. 화장실은 저쪽 골목 이 끝에 있는데 여기서 왼쪽으로 돌면 있을 것 같아. 이런 얘기까지 모든 얘기들을 시시콜콜 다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면서 애기들은 여러 가지 단어들을 다 듣고 인식을 하게 되거든요. 돌 이후에는 영상을 보여주지 마시고 동요를 틀기만 해서 들을 수만 있게 해주시고, 그러면서 엄마랑 같이 그 뜻에 맞는 율동을 해주면서 노래를 해주시는 게 제일 발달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정말 부모님들이 고민하시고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내 아이가 자폐가 있는지 이거 관련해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집에서 혹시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사실 사회성은 어릴 때부터 발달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어릴 때는 판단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뭐 돌쯤에 진단을 할 수 있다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어렵고요. 조금 더 크면서 만 두 돌 내지 세 돌 정도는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숨은 조력자를 활용하라고 저는 꼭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게 바로 어린이집 선생님이에요. 제가 사실 뭐 삼 분, 오 분 이렇게 진료 보는 동안에 그 애기의 사회성을 다 판단하기는 어렵거든요. 다만 어린이집 선생님은 단체 생활 속에서 우리 애의 모습을 가장 객관적으로 다른 애기들하고 비교해서 잘 봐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집에서 아이가 감정 표현을 잘 하는지, 또래 친구하고 어울리고 싶어 하는지 등을 잘 관찰을 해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게 판단할 수 있군요. 아, 원장님 오늘도 정말 유용한 정보들 많이 알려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다 챙겨주기 어려운 워킹맘, 지친 부모님들을 위해서 현실적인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 뭘까요?
저희 집 쌍둥이가 삼십사 개월인데요. 저도 일하고 집에 가면은 정말 지쳐서 아무것도 못 해줘요. 사실 저한테 말 걸어도 대답도 잘 안 하고 아빠한테 가봐 이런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아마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그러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여러 가지 놀이를 말씀드렸지만 이걸 못 해준다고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행복한 엄마일 것 같아요. 불안하고 지치고 뭐 짜증내고 화내는 엄마보다는 조금 서툴러도 편안하고 행복한 엄마하고 함께하는 시간들이 우리 애기 발달에는 가장 좋은 자양분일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아기 셋을 키우고 또 수많은 아이들을 만나면서 얻은 진심 어린 결론입니다.
오늘 정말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육아를 늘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